자, 지난 시간에 스피노자 에티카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마무리합시다. 이 266페이지 잠깐 읽고 간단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맨 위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감정은 인간의 능력 또는 덕을 훨씬 능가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종종 서로 다른 방향으로 이끌리며 서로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동안에 서로 대립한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화합하여 생활하고 서로 원조할 수 있기 위해서는 그들이 자기의 자연권을 포기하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어떤 것도 하지 않을 것이라고 서로를 확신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게 소위 사회계약의 기초죠. 그러니까 이성적이고 계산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고 감성적인 것에 있다는 겁니다. 여러 감정에 필연적으로 예속되어 있으며 변덕스럽고 변하기 쉬운 사람들이 서로를 확신시키고 서로를 신뢰할 수 있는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가 하는 것은 정리 7과 3부의 정리 39에 의해서 명백하다. 이거 나중에 읽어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책이 왜 읽기가 어려우냐면 자꾸 무슨 정리 39에 의해 무슨 정리 뭐에 의해 이렇게 중간에 뭐가 뛰어들어와. 그러면 그걸 다시 가서 보다 보면 정신이 없어. 조금 읽다 보면 그냥 익숙해집니다. 그냥 계속 읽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 거기에서 증명한 것처럼 어떠한 감정도 그것보다 더 강력하며 그것과 반대되는 감정에 의해서가 아니면 억제될 수 없고 각자는 보다 큰 해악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해악을 행하는 것을 그만두게 된다. 바로 요 문제예요. 홉스는 더 큰, 그러니까 소위 강력한 권력이 인간의 욕망을 억압해서 사회계약을 가능하게 만들고 국가가 존재하게 만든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소위 사회가 성립되는, 국가가 성립되는 기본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스피노자는 그게 아니고 감정적으로 남을 사랑하는 감정이 더 많아지고 남을 배려하는 감정이 더 많아지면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을 서로 필요로 하게 되고 그것이 사회계약으로 나갈 수 있는 하나의 기초적인 원동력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를 신뢰하게 되는 것, 그것도 다른 감정에 의해서 억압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질투나 시기심 같은 감정이 있어서 내가 이렇게 잘해주는데 쟤가 나한테도 제대로 해줄까? 이러면 이제 사회계약이 안 되고 시민사회나 국가가 안 만들어지는 거죠. 근데 그런 감정만 있는 게 아니고, 아니야, 내가 이렇게 뭔가 선의를 베풀면 쟤도 선의를 베풀 거야. 제대로 잘해줄 거야. 이런 감정이 더 우세해지면 사회계약이 만들어지고 사회가 또 만들어진 이후에도 사회가 유지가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법이 만들어지는 거죠. 여기 보면 그 다음이 나오는 거죠. 그러므로 이 법칙에 의해서 사회 전체를 위하여 각자가 갖는 복수할 권리 및 선과 악에 대한 판단의 권리를 요구한다면 사회는 유지될 수 있다. 이러한 사회는 공통적인 생활 규칙을 규정하고 법률을 제정하고 유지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데, 법률을 유지하는 것은 감정을 억제할 수 없는 이성에 의해서가 아니라 형법의 위협에 의해서다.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을 감정의 논리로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의 덕이라고 하는 것도 대중들이 어떻게 이 사회가 행복한 사회가 되고 건전한 사회가 되는 것이 뭐예요? 사람들의 덕이 사랑스러운 덕으로 이루어지는 것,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 에티엔 발리가 썼던 이 책에 뭐라고 나오냐면 130페이지에 뭐냐면, 스피노자가 정서적 모방이라고 부르는 3부 정의 27이라고 써 있습니다. 개인들의 상호 인정 속에서만이 아니라 개인적인 정념들의 불안정한 집합체로서 다중의 형성에 있어도 작용하는 상상적인 동일시 정체화 과정에서 구성된다. 뭐가? 동류의식, 이웃 같은 게. 사람들은 비록 동일한 본성을 가지고 있지만 완전히 동류는 아닌 것이다. 사람들은 동류로 생성된다. 그렇죠. 동일시 정체화를 촉발시킨 것은 외부의 원인, 곧 정서적 대상으로서 타자의 이미지다. 그러니까 이 말을 읽으면 이제 알투세가 왜 상상적 동일시, 상상적 관계 이데올로기를 그렇게 설명했고 그런 걸 이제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바로 이런 정서적 모방을 통해서 사람들이 감정적으로 이렇게 긍정적으로, 아, 내가 사랑하면 저쪽도 사랑할 거야, 이렇게 동일시가 되면 그렇게 확신이 돼서 사회적인 계약도 이루어지고 사회적인 모방, 건전한 사회가 된다는 거예요. 응? 그래서 뭐예요? 사회성은 각자 나름대로 131페이지입니다. 그러므로 사회성은 각자 나름대로의 실질적인 효과를 생산하는 실질적인 일치와 정서 모방에 따른 상상적인 양가의 통일성이다. 그리하여 사회적인 유대에 대한 고전적인 개념과 자연 대 제도라는 양자택일은 불충분함이 인정된다. 그러니까 사회적인 연대라는 게 뭐 이성에 의해서 만드는 거냐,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거냐. 어떻게 보면 아리스토텔레스냐, 뭐 홉스냐, 아니면 뭐 데카르트냐, 이런 얘기의 논리가 사실은 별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개인들 수준에서는 어떤 대중이 아니고 다중이라는 말을 써요. 요즘 그게 아주 유행인데, 그렇게 해서 뭔가 사회가 역동적으로 뭔가 변혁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래서 안토니오 네리가 썼던 야만의 별정이라는 책에 보면, 이 야만의 별정이라는 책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그런 감정의 변화, 그것이 영능이래요. 영능. 그래서 그것이 사람들이 긍정적인 힘으로, 감정이 긍정적인 힘으로 막 뻗쳐서 긍정적인 감정으로 크게 승화되면 세상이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혁명이에요, 일종의. 그러니까 새로운 방식으로 세상의 변화를 설명하는 거죠. 그게 이제 나중에 무슨 들레즈 같은 사람이나 아니면 가타리 같은 사람이 이제 소위 분자혁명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아주 기본적인 작은 단위에서의 분자 단위의 어떤 감정의 폭발이 새로운 사회의 어떤 큰 변혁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여태까지 혁명이라는 게 뭐예요? 국가기구를 때려 엎는 거 아니에요? 막스 시대의 혁명이라는 그런 거 아닙니까? 생산체제를 바꿔 엎고 국가기구, 경찰이나 군대를 때려 엎는 걸 혁명이라고 생각했는데 왜 분자혁명이에요? 작은 거죠. 그 작은 게 뭐예요? 감성적인 걸로부터 온다는 거죠. 할 얘기가 굉장히 많은 부분이고, 스피노자에 대한 논의는 사실은 뭐 현대 철학에서 뭐 후코나 알투세, 뭐 에티엔 발리바, 들레즈, 뭐 아까 얘기했던 네그리 다 프랑스 정치 철학에서는 대단히 중요한 그 철학적 기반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것만 가지고도 깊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 스피노자 얘기를 하다 보면 너무 난해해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뭐 그렇게 오래 얘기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냥 루소 끝에 새로운 형태의 사회계약론의 한 발상으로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유지가 되고 건전한 사회, 행복한 사회라고 하는 것이 결국 그런 긍정적인, 능동적인 감정이 충만한 사회, 그래서 인간이 자유를 느낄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것이 국가의 역할이다. 뭐 그런 정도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마무리하면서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자, 끝내기 전에 요 책 얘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이 책에서 뭘 얘기했냐면 이제 루소와 칸트가 이제 동정심에 관련된 루소가 얘기했던 감정 뭐 이런 거에 대한 논의를 칸트가 비판하면서 기본적으로 이런 거죠. 소위 루소가 얘기하는 동정심이라고 하는 것이 맹목적인 이끌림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칸트가 보기에는. 그리고 거기에는 보편성이 결여돼 있다. 따라서 인간 본성의 유일한 측면은 이성적인 것만 가지고 그 어떤 도덕성의 기초를 세워야지, 그렇게 감성적인 것만 가지고 무슨 도덕의 기초를 세우겠다, 뭐 사회계약의 기초를 세우겠다, 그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특히 이제 그 에밀에서 루소가 뭐라고 했냐면 상상력에 의해서 동정심이 생긴다고 얘기했어요. 우리가 봤죠. 그러면 상상력이 안 생기면 어떡할 거예요? 속된 말로 아주 표현을 해서 그 지하철 뭐 이렇게 계단 내려가는데 어떤 사람이 손을 벌리고 동정심을 구하면서 동전 달라고 그런다. 그럴 때 만일 내가 그 계단을 안 내려갔다면, 그 동정심이 생기지 않을 거 아니냐. 그럼 그 동정심이라는 건 정말로 우연적인 거고 대단히 그 개연적인 건데 어떻게 그런 걸 가지고 그 사회 기초를 삼겠냐라고 하는 게 이제 이 책의 이 루소와 그 칸트의 어떤 그 상대에 대한 비판이에요. 특히 이제 또 동정심에 대한 얘기도 여기 448페이지 보면 나와 타인 간의 동일한 문제인데, 상대가 어떤 때는 누워 있으면서 막 동전 한 푼 주세요. 그리고 추운 겨울날 옷도 못 입고 동전 한 푼 주세요. 그러면 그게 동정심이 생겨서 불쌍하다는 느낌이 들지만, 어떤 때 두 번째 내려왔을 때 저 사람 또 있네. 아유, 저 사람 참 게으르구나. 그리고 똑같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동정심커녕 어떤 반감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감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루소와 칸트의 대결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서양 철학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였대요. 그래서 뭐 루소 계열에 있는 사람들이 주로 뭐 쇼펜하우어나 뭐 이런 사람이고, 칸트 계열에 있는 사람들이 뭐 이제 나중에 후설이니 뭐 이런 이제 하버마스 이렇게 계열을 얘기하는데, 이 사람은 이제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맹자가 그거를 해결했다는 거예요. 맹자가. 어떻게 해결해요? 맹자의 사당이라고 하는 것은 감성과 이성을 구분했다는 거예요. 모르겠어. 어떻게 구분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사람이 이제 프랑스 사람인데, 줄리앙, 프랑스와 줄리앙이라고 꽤 유명한, 그래서 중국말도 잘하고 그런 사람이에요. 저도 좀 예전에 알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맹자라는 사람이, 맹자의 책에 보면, 이거 보입니까? 여기 맹자에 보면 공손추라고 하는 챕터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오죠. 공손추 그 어린아이, 소위 우물에 빠지는 어린아이 얘기 하나 나오고, 또 뭐 어디가 나옵니까? 앞에 부분에 보면 뭐예요? 그 뭐죠? 그 제사상에 죽으러 가는 소를 끌고 가는데 그 소가 자기가 죽으러 가는 줄 알고 눈물을 흘리니까 그 왕이 보고 응? 아, 저거 소로 하지 말고 양으로 바꿔라 뭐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이제 그게 소위 인의 정신이라고 하는 걸, 그걸 얘기를 하면서 뭐 사실 전 뭐 그게 그렇게 여기 적당한지는 모르겠는데 뭐라고 이 사람이 얘기를 하냐면, 사실 맹자는 의식의 형태 자체가 도덕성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도덕성은 단지 우리의 마음속에 단으로서만 존재한다고 말했다는 거예요. 단. 주인은 이 단은 실패의 속처럼 내부 깊숙이 있기 때문에 외부로 노출되어야만 보이게 된다고 말한다. 이 구절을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 마음속에 자연 발생적으로 나타난 동정심이나 수치심 같은 감정은 결국 도덕성의 출발점으로서의 단이고 단에 지나지 않는다. 만일 인간이 타인의 위험 앞에서 이런 급작스러운 반응을 하지 않는다면 인간은 결코 도덕의식을 가질 수 없게 된다. 다시 말해 이 자연 발생적 반응은 바로 도덕의식의 징표가 되는 것이다. 이 반응은 우리에게 도덕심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며 그것을 발견해 주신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예요? 그러니까 동정심 그 자체가 아니고 그 동정심 안에 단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뭔가 인간의 마음이 있는데 그게 발현될 때에 그런 감성적인 도덕의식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출발점이 감정이 아니고 단이라고 하는 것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그 맹자는 받고 그 단이라고 하는 것으로 보면 서양 철학사에서 무슨 루소가 맞느니 칸트가 맞느니 그런 얘기를 굳이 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뭐 그 정도 합시다. 사실은 제가 왜 자꾸 이렇게 그 서양 철학사를 하면서 이런 걸 보냐면, 보통 이제 동양 철학 하시는 고전, 우리 고전 철학, 유교 철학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매몰돼 있고, 서양 철학 하는 사람은 또 여기에 매몰돼 있는데, 뭔가 이렇게 접촉 지점을 찾고 서로 이렇게 연결시켜 본 게 저는 중요하다고 보는 거예요. 뭐 좀 조심스러운 얘기지만 한 20, 30년 전에 뭐 서양 철학은 다 필요 없고 뭐 우리 것만 필요하다. 그래서 뭐 유교 민주주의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뭐 결국 유학이라는 것도 우리 게 아니고 중국에서 수입된 거죠. 우리한테 뭐 익숙하긴 하지만, 근데 사실 우리한테 익숙하나요? 이제 유교 얘기 잘 모르고. 그래서 뭔가 이렇게 뭔가 현실 정치가 잘 안 돌아가면 뭐 유교 뭐 공자나 맹자로 돌아가자, 아니면 뭐 정다산으로 돌아가자 그런 얘기 하는데, 나는 그것이 텍스트로 돌아가자는 뜻으로 이해되면 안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 문제의식을 끌어와서 한국 정치 현실에 이렇게 응용하고 적용할 수 있는 뭔가가 돼야지, 그냥 그 텍스트에 그런 말이 있어. 난 그건 별로 바람직스럽지 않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 자체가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정치 체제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그 자본주의라고 하는 걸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유교민주주의, 유교자본주의 이런 얘기 해버리면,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법체계나 정치 제도를 다 없애고 그런 유교적인 걸 바꾸자는 거예요? 나는 그건 좀 잘못됐다고 봐요. 그래서 뭐 어떤 게 더 중요하다 아니다 그런 뜻을 떠나서 그런 맹자 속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사회 문제의식을 좀 발견할 수 있다면 그것도 좋고, 뭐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이 서양과 이 동양이 만들 수 있는 어떤 문제의식의 접점을 찾고, 가장 중요한 건 오늘날의 현실 문제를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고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찾는 거죠. 정치 사상은 텍스트에 머물면 안 돼요. 그게 여러분들한테 내가 강조하는 겁니다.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